부처님의 말씀 인생의 지혜와 성찰. 일부. 인생을 이해한다는 것. 오늘은 우리 삶을 돌아보며 어떻게 인생의 지혜를 얻고 깊은 성찰에 이를 수 있을지 부처님의 말씀을 통해 나누고자 합니다. 삶은 늘 변화합니다. 태어남에서 죽음까지, 기쁨에서 슬픔까지, 만남에서 이별까지 이 모든 것은 무상하며 언제나 움직이고 흘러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것은 변한다. 그 사실을 알면 고통은 줄어든다. 무상을 이해하면 붙잡으려는 마음도 억지로 되돌리려는 마음도 조금씩 놓아지기 시작합니다. 삶은 배움이다. 우리는 삶 속에서 끊임없이 배우고 있습니다. 그 배움은 교과서에 있는 것이 아니라 눈물 속에, 실패 속에, 기다림 속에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통은 가장 위대한 스승이다. 불안도, 상실도, 질투도, 그 모든 감정은 나를 더 깊이 이해하게 합니다. 한 번의 실패가 아닌 반복되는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는 성장을 합니다. 길을 잃었다고 생각되는 그 순간에도 실은 인생은 우리에게 또 하나의 문을 열어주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니 아플 때는 너무 애써 피하려 하지 말고 그 감정 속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지 물어보세요. 그 물음이 곧 성찰입니다. 성찰이란 단지 돌아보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지혜를 발견하고 다시 한 걸음을 내딛는 용기를 기르는 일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조금씩 더 나은 내가 되어갑니다. 이 부. 참된 행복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모두 행복을 원합니다. 그러나 그 행복이 어디서 오는지는 잘 모른 채 살아갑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감각에서 오는가? 마음에서 오는가? 잠시 즐거운 음식, 좋은 풍경, 칭찬과 인정. 그것은 물론 기쁘지만 그 기쁨은 오래가지 않습니다. 진정한 행복은 마음이 흔들리지 않을 때 생깁니다. 비교를 멈출 때 생기는 기쁨. 우리는 늘 남과 비교합니다. 그 사람보다 못한 점, 더 가진 것, 더 나은 삶. 하지만 비교는 끝이 없습니다. 비교는 행복을 앗아가는 그림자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타인의 잣대에 나를 재지 마라. 너의 평온은 너 안에 있다. 내가 지금 가진 것, 내가 지금 머무는 자리, 그것이 바로 나의 길입니다. 그 길을 존중할 때 비로소 평온이 피어납니다. 삼 부. 관계 속에서 배우는 인생의 지혜. 사람은 관계 속에서 살아갑니다. 가족, 친구, 동료, 때로는 나를 괴롭히는 사람까지도 모두 내 삶에 영향을 줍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원수도 벗도 모두 나를 비추는 거울이다. 나를 힘들게 하는 사람은 수행의 도반. 우리는 상처를 주는 사람을 멀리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부처님은 오히려 말하셨습니다. 그 사람을 통해 너의 화를 본다. 내가 화내는 이유, 내가 아픈 이유를 돌아보면 그 사람은 나의 거울이 됩니다. 피하지 말고 분노로 대하지 말고 그 감정을 관찰하세요. 거기서 지혜가 시작됩니다. 사 부.
용서와 내려놓음의 힘. 용서는 잊는 것이 아닙니다. 상대를 위한 것도 아닙니다. 용서는 내 마음의 짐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그 사람의 행동이 나를 묶지 않도록 내가 나를 자유롭게 하는 선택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미움은 미움으로 사라지지 않는다. 사랑으로 사라진다. 그 사랑은 먼저 나 자신에게 베풀어야 합니다. 집착에서 자유로워지기. 과거의 상처, 말 한마디, 눈빛 하나에도 우리는 꽤 오랫동안 마음을 빼앗깁니다. 그 집착은 고통을 반복하게 합니다. 하지만 집착은 선택입니다. 놓아줄 수도 있습니다. 마음속 무거운 돌 하나를 천천히 내려놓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어보, 언어의 지혜와 침묵의 의미. 많이 말한다고 지혜로운 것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함부로 말하지 않는 자는 천 갈래의 말을 알고 있는 이다. 죽음 앞에서 배우는 삶의 가치. 우리는 모두 언젠가는 삶을 떠납니다. 그 사실은 피할 수 없지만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태도는 선택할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죽음을 아는 자는 삶을 소중히 여긴다. 삶의 마지막을 생각한다는 것. 죽음을 생각하면 지금 이 순간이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됩니다. 우리의 숨, 우리의 눈빛, 우리의 하루, 그 모든 것이 유한하기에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게 됩니다. 후회하지 않기 위해 지금 사랑하고, 지금 표현하고, 지금 감사하세요. 칠 부. 노년의 고요한 지혜. 나이가 든다는 것은 늙는 것이 아니라 익어가는 것입니다. 몸은 약해지지만 마음은 더욱 깊어집니다. 경험이 많아지고 말은 줄고 침묵 속에서 더 많은 것을 느낍니다. 노년이란 지혜가 열매 맺는 계절입니다. 천천히 사는 법. 젊음의 시간은 빠르게 흐릅니다. 노년의 시간은 천천히 음미할 수 있습니다. 조급하지 않게, 무언가를 놓치지 않게 하루를 느긋하게 살아가는 것이야말로 삶의 가장 큰 선물입니다. 팔 부. 사랑의 실천과 자비의 확장. 사랑은 말이 아닙니다. 사랑은 실천입니다. 작은 관심, 따뜻한 인사, 조용한 기다림. 그것이 사랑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자비는 내가 아니라 남을 먼저 생각하는 마음이다. 일상 속의 자비, 지하철에서 자리를 양보하는 마음, 늦은 밤 누군가의 안부를 묻는 말, 길을 묻는 노인에게 기꺼이 다가가는 발걸음. 이 모든 것이 자비의 실천입니다. 큰 것이 아니라 작은 것에서부터. 구보. 감사의 마음이 가져오는 기적. 감사는 모든 마음의 열쇠입니다. 우리는 종종 당연한 것에 감사하지 못하고 잃었을 때에야 그 소중함을 깨닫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탐욕을 잠재우고 평화를 부른다. 눈을 뜨고 살아있는 이 하루, 몸이 아프지 않은 이 순간, 따뜻한 한 끼 밥을 먹을 수 있는 지금, 그 모든 것이 이미 기적입니다. 감사는 행복을 만드는 씨앗입니다. 지금 가진 것을 바라보고 그것에 감사하는 순간 우리는 충만함 속에 살아갑니다. 십 부. 마음의 평정, 흔들림 없는 중심. 삶은 흔들립니다. 환경도, 사람도, 감정도 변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도 흔들림 없이 중심을 잡는 마음을 기를 수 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고요한 마음은 어떤 풍랑 속에서도 침몰하지 않는다. 명상은 마음의 닦과도 같습니다. 날마다 짧은 시간이라도 자신의 숨을 바라보고 생각의 소음을 내려놓는 연습을 해보세요. 조용히 앉아있는 그 시간 속에서 삶의 중심이 다져집니다. 십일 부 욕심의 본성과 내려놓음의 자유. 욕심은 끝이 없습니다. 하나를 채우면 또 다른 것이 생겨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욕망을 쫓는 이는 마치 불을 쫓는 나방과 같다. 우리는 소유하려다 소유당합니다. 소유에 집착하는 순간 자유는 멀어집니다. 진정한 부유함은 덜어내는 데서 시작됩니다. 불필요한 물건, 불필요한 인연, 불필요한 생각까지 하나씩 덜어내보세요. 비워낸 그 자리에 진짜 평화가 들어옵니다. 십이 부 매일의 습관이 만드는 업의 흐름. 부처님은 인과를 강조하셨습니다. 오늘의 내가 내일의 나를 만든다. 매일의 말, 행동, 생각, 그 모든 것이 나의 업을 형성합니다. 좋은 말을 하고 따뜻한 행동을 하고 맑은 생각을 하면 그것이 곧 나의 미래를 결정합니다. 나쁜 습관이 반복되면 그것은 업의 고리를 만들고 좋은 습관이 반복되면 그것은 지혜의 길을 엽니다. 하루 한 번이라도 고요히 마음을 살피고 오늘의 나를 다독이세요. 십삼 부 마음 챙김, 지금 이 순간의 힘. 마음 챙김이란 지금 이 순간을 의식적으로 바라보는 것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과거는 지나갔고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다. 지금 이 순간만이 진실이다. 밥을 먹을 때는 밥을 먹는 일에 집중하고 걷는 동안엔 걸음에 집중하세요. 마음 챙김은 삶의 속도를 늦추고 나를 다시 현재로 데려옵니다. 그 현재 안에서 우리는 자신과 연결되고 삶의 진짜 의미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십사 부 참된 자아와의 만남. 우리는 누구인가요? 이름, 직업, 역할, 이 모든 것이 나일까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짜 나를 만나기 전까지 우리는 타인이 만든 나로 살아간다. 세상의 기대에 맞추려 하다 보면 나를 잃습니다. 고요한 시간 속에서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진정한 내가 누구인지 묻는 연습을 해보세요. 그 물음은 두려울 수 있지만 그 물음 끝에는 가장 자유로운 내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십오 부 깨달음은 멀리 있지 않다. 우리는 종종 깨달음을 어디 먼 곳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깨달음은 지금 여기 당신 안에 있다. 매일 반복되는 일상, 그 안에도 진리는 숨어 있습니다. 빨래를 개며 차를 마시며 누군가의 말을 들으며도 우리는 깨어 있을 수 있습니다. 깨달음이란 삶을 더 깊이 바라보는 눈을 갖는 것입니다. 그 눈으로 지금을 보면 모든 순간이 수행이 되고 모든 만남이 인연이 되며 모든 생각이 지혜로 이어집니다. 오늘 하루 누군가에게 조용한 위로가 되어보세요. 그 위로는 언젠가 나에게 다시 돌아옵니다.